오늘은 2024년 갑진년 소띠들의 6월, 7월, 8월의 운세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볼까 합니다. 먼저 소띠들의 특성에 대해서 이해를 한번 해 보셔야 될 듯 하고요. 그리고 그 소띠의 특성을 가지고 태어난 여러분들의 장점과 단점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것이 우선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의 각자의 재운과 관운 그리고 건강운을 알아본다면 6월, 7월, 8월은 최고로 맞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소띠의 특성은 인내력이 강하고 신의가 두터우며 입이 무겁고 끈질기게 노력하고 남에게 지기 싫어하는 기질이 두드러지고 마음만 먹겠다면 훨씬 빠른 템포로 목표에 도달하고 뚝심이 강해서 자제력이 뛰어나고 맑고 명랑하며 사교적이라는 것입니다. 또 재치가 있고 유머 감각이 좋으며 지적이고 자신감이 있고 리더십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융통성과 적응력이 뛰어나고 솔직하고 정직하며 자유로운 영혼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여러분이라는 것입니다. 장점으로는 일에 대해서 책임감이 강하고 끈기 있게 해내는 성격과 어떤 일이든 최선을 다하고 포기를 하지 않는다는 것과 맡은 일을 성공적으로 완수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고 친화력과 유머 감각이 좋으며 또한 친구나 가족들에게는 충성스럽고 도움을 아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단점으로는 자신의 의견이 옳다고 생각을 한다면 끝까지 주장을 펴면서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를 하지 않거나 타협하지 않으며 갈등을 야기할 수 있다는 것이고 자신의 재능만을 믿어서 경솔하게 행동을 하여 후회하는 일을 만들거나 가벼운 언행으로 인해서 경망스럽다는 인상을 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놀랄 일이 생겨나서 돈줄이 확 트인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그러면 2024년 6월, 7월, 8월 나이별, 월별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97년 정축년생들은 사주학적으로는 정관과 상관을 말하는 재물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한마디로 좋은 변동수가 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6월에는 많은 기회가 일어나는 달이 될 것이고 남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서 듣고 활용하는 현명함을 함께 한다면 좋은 기운들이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취업이나 직장을 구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열심히 준비하는 달로 보내신다면 7월에는 좋은 결과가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7월에는 지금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계신다면 학업은 그다지 좋지가 않습니다. 직장을 구하고 계신다면 처음보다는 두 번째 지원한 곳에서 연락이 올 것입니다.
특히 유통이라든지 활동적인 직업을 구하고 계신다면 꼭 좋은 소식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8월에는 변동과 변화수에 흉할 수가 있어서 새로운 변화는 멀리하는 것이 좋을 듯 하네요. 무엇인가 하려고 하지 말고 지키는 한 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85년 을축년생 분들은 변화와 변동수가 들어오고 있어서 흉과 길함이 함께하는 6월, 7월, 8월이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사주학적으로는 정재와 식신을 말하는 재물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들 돈 때문에 아주 분주한 6월, 7월, 8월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리 길한 편도 나쁜 편도 아닙니다. 대신 여러분들이 혹시 직장에서 어떠한 업무를 하실 때 문서라든지 금전적인 문제는 아주 철두철미하게 다루셔야지, 그렇지 않다면 그로 인해서 굉장히 마음에 큰 상처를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꼭 명심을 하시고 직업을 대하는 마음 자세로 삼으셔야 할 것입니다. 가정운도 그리 길한 편도 흉한 편도 아닌 평범한 형상입니다. 밖의 일로 뛰어다니다 보니까 집안일에는 전혀 신경을 못 쓰는 6월, 7월, 8월이라는 것입니다. 가정에 조금 더 신경을 쓰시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세 번째 73년 계축년생들은 사주학적으로는 정관과 정인을 말하는 재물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성취와 번영을 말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경우에는 이 금전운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쌓여가는 그러한 6월, 7월, 8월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돈을 불려나가는 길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투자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이 인복을 인하여서 승진의 기쁨을 느낄 수도 있고, 이 기회를 잘 잡는다면 변동과 변화에 좋은 기운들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움직여 보는 것이 어떠할까요? 7회는 이 관운에서 좋은 변동수가 만들어지고 있어서 이동이 따르는 승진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사업을 하신 분들께서는 큰 계약을 하는 일들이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이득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포기를 하거나 놓치는 일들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8월에는 문서운이 가득한 달로서 도장을 찍어야 하는 일들이 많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들이 노력 없이 얻게 되는 증여라든지 상속을 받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들 너무나 좋은 8월이 된다는 것입니다. 투자에서도 큰 이득을 보게 될 것이니까 수익의 실현을 하시는 한 달이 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 61년 신축년생들의 재물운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학적으로는 정인과 정관을 말하고 있는데요. 이는 안전적인 모습이고요. 편안한 모습입니다.
금전적으로는 절대적으로 변동이 없고 지금까지 재산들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6월에는 무엇을 해도 길한 기운이 가득하니까 조금의 노력에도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는 운입니다. 이 좋은 운에 노력만 조금만 하신다면 더 큰 성과를 이루게 되니까 적극적으로 움직여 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단 여기서 무리한 투자는 길한 기운을 흉하게 만들 수도 있으니까 유념을 하셔야 합니다. 6월에는 문서운이 가득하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것과 기인이 들고 오는 문서 중에서 나의 몫을 체면 7회를 한다고 해서 밀어내지는 말아야 합니다. 7월에는 나의 고집과 아집이 강해져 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이는 여러분들의 불안감으로 괜히 긴장되는 시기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불분명 이유로 인해서 짜증을 부리는가 하면은 가까운 사람들에게 심통을 부리는 일도 생깁니다. 8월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좋은 운이 있어서 직장을 다니신 분들은 승진을, 사업을 하신 분들은 확장을 하는 좋은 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기인으로부터 재물의 이득을 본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49년 기축년생들의 재물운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사주학적으로는 겁재와 정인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겁재라는 것은 다툼을 말하고 있고 나와의 경쟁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재물이 흘러나가는 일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나는 6월, 7월, 8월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들에게 재물적으로는 길한 때가 아니기 때문에 항상 금전적인 손실에 많은 신경을 써야 하는 6월, 7월, 8월이라는 것입니다. 건강적으로는 여러분들의 연세도 있으시니까 건강에 유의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몸 안의 기운을 음의 기운으로 바꾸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너무 열의 기운이 강한 것은 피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이는 물의 기운을 끌어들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지금과 같이 뜨거운 여름이지만은 찬물과 얼음물보다는 따스한 물을 자주 마셔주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향기요법으로 정신적인 피로를 풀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제가 2024년도 6월, 7월, 8월 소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주팔자를 전반적으로 자세하게 분석하지 않고 전체를 설명을 드릴게요. 모든 소띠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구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